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겜웅입니다. 오늘 게임은 무서운 걔임 투! 공포의 첫걸음. 이 게임은 픽션입니다. 실존하는 지명, 단체의 인물, 사건과는 아무 관계 없고요. 구십구 세 이상임을 알려드립니다. 주의, 이 본 게임엔 공포의 묘사가 들어있으니까 노약자 및 심약자 그리고 임산부는 보지 마세요. 이천십칠 년 전이었다. 사 년 전 무서운 일이 있었다. 근데 지금은 잘 살고 있다. 그래서 물, 무서운 일은 없다. 이건 그 이야기다. 뭔 개소리야. 안녕하세요. 뻑하면 사람 죽이는 저승사자 구스타브입니다. 그런데 지금 알딸딸딸딸딸딸 해서 죽겠다. 지금 더 나올 것 같아. 어지럽고. 뭔 말했었지? 어, 뭐라고 말하면 좋겠까? 어, 오랜만에 시, 신작입니다. 그게 정답이겠지 뭐. 질동 하시노. 즐겁게 동쌉시다. 하시노 오빠. 제작 구스타브. 어? 병 걸린 것 같아. 기획 구스타브, 각본 구스타브. 헉, 어디가 아픈데? 나 말고 오빠가. 헉. 고자, 고원아, 학문아, 당신은 그 첫 달걀을 밟은 겁니다. 버질 안 보이는 개새끼. 이제 어떻게 할까요, 감독관? 제작 구스타브, 기획 구스타브, 각본 구스타브. 방금 시작했다 미친 씨. 하지만 괜찮아. 병원에 가면 돼. 병원에 가면 무엇이든 나을 수 있지. 그럼 다녀올게. 응. 응. 뭐야, 네가 세이브야? 세이브 thank you. 개새끼야. 벗어나면 다 뒤진다. 여기가 병원일걸. 그렇지? 제작자 씨 대시를 쓰자. 영국 북부 어느 산 위에 한 병원이 있다 전해진다. 입지가 그다지 좋지 않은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병원을 차지하진 않았다고 한다. 그 기묘함 때문인지 산기슭 주, 근처에 산, 살고 있는 주민들 사이에는 좋지 않은 소문이 돌고 있다. 그 병원에는 뭔가가 있다는데. 음, 뭐가 있는데. 드디어 도착했구만. 여기가 서문으로만 들어지는. 왼쪽으로 가시오. 어? 아래로 가시오. 어? 병신 시킨다고 하냐, 이씨. 개 씨벌놈, 이씨.
구스타브 진료소. 아! 병원 이름이 존나 꺼림칙한데. <coughs> 거기다 존나 기분 나쁘게 생겼네 저집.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일단 가볼까. 앙? 저, 저기 안녕하세요. 손님이시군요. 어서오세요. 이 새끼가 의사라고? 이 새끼 분명 어디서 봤는데 기억이 안 나네. 어디가 아파셔서나요? 어, 제, 원래 제가 멀쩡했는데 버질이라고 미친놈한테 당해버려가지고 고추에 암이 <laughs> 걸렸어요. 제발 살려주세요, 의사님. 네, 환자분에게는 절대 돈을 받지 않아요. 그러니 안심하세요. 네, 돈 이야기는 안 했는데요. 네, 물론이죠. 어? 환자분 성함이? 하시노요. 하시노 에비모. 어허. 왜 그러세요? 왜 갑자기 쪼개시죠? 아니, 내가 생각했는데 이름이 존나 그럴듯해서, 씨. 멋진 이름이네. 난 구스타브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려요. <coughs> 음, 뭐랄까. 아까 한잔해서 그런지 머리가 좀 아프네. 대사치기도 귀찮아. 존나 소름 돋는 플래, flag네요. 장난치지 마세요, 이 새끼야. 근데 몸이 약한데도 용케 여기까지 오셨네요. 힘들진 않으신가요? 여기 오는데도 삼 분도 안 걸렸어요, 이 사람아. 지금 게임 플레이 시간 지금 삼 분도 안 걸렸는데 지금 그것보다 무리하게 대사 따라 하지 말고 어, 좀 쉬세요. 어? 진짜로 토할 것 같아, 이 새끼야. 그래, 나 바람, 바깥바람 좀 쐴 테니까 너 안에서 기다려. 앙? 좋아요. 안은 생각보다 깨끗하네. 아온이냐? 어, 뭐야? 아니 넌? 어, 어, 어. 특히 살아있었구나! 근데 살아있을 리 없지. 귀신이구만, 저 새끼. 아, 근데 왜 존나 나쁜 놈 보듯이, 어? 보고 그래? 말을 해라. 어, 깝깝하구나, 저건. 네가 잘못한, 잠깐만, 온, 애벌레. 어? 네가 잘못한 것이다. 네가 잘못한 것이다. 아, 씨발, 깜짝이야. 씨, 태클 게 많, 많, 너무 많네, 씨. 왜 거기서, 어? 튀어나왔어? 얼굴도 왜? 그렇게 대하시는 귀신이 되어서도 네 여동생을 지키려 했지. 하지만 너희들은 살아나서 뭘 했는가? 칙칙북북하고, 어? 애기 낳고 히히호호 하고 있지 않느냐? 그, 그런가? 그녀는 지금 학교에 있다. 당초 타케의 계획대로라면 그녀는 계단을 넘어져서 병원에 입원했겠지. 그러나 너희 족병신들이 멜롬을 찍더라. 그녀는 입원하지도 못했고 학교가 무너져 죽어 귀신이 되었다. 이 책을 받아라. 성서를 획득. 존나 위험해 보이는 책인데요. 이걸로 뭐 어쩌라는 거죠? 그녀의 영혼을 구제해야 한다.
학교에 가서 그 여, 그녀의 영혼을 만나 이 대가리로 대가리를 후를 까면 그녀는 성불할 것이다. 알겠습니다. 그것보다 전 일단 치료 좀. 고추에 암이 걸려서. 여긴 안 돼. 넌 사탕에 굴어 제발 들어온 거야. 어여서 여기로 빠져나와라. 구스타브 그 미친놈이 언제 돌아올지 몰라. 그가 돌아오면 넌 변기물로 산화할 거야. 돌아오게. 깜짝이야 씨발. 이 새끼들은 어? 왜 멀쩡한 눈을 놔두고 이상한 곳에서 쳐나와 이씨. 구워. 어? 사분의 어? 삼 승관현장님이? 어? 어, 잠시만. 삼분의 사? 삼분의 사? 어, 아니, 안녕하십니까. 하시노씨 버질입니다. 버질 너 이 새끼 잘 만났다 씨. 버질입니다. 그만두게. 그는 자네와 아, 그는 나와 자네를 만나게 하기 위해 어쩔 수 없었어. 뭐, 고추, 고추함은 고쳐주시겠죠? 자, 그를 따라가게. 그녀의 여동생을 선물시켜주게. 아이 씨발. 어? 내 고추 고추 주냐고? 어? 내 고추 씨발. 어? 고추 버질입니다. 아, 저 새끼 쫄잖아 이 빡치게 씨. 자, 가게나. 내 고추 어떻게 되냐고! 안돼. 퍼즐입니다. 이 하진 외국어 고등학교에는 일곱 개의 불가사의, 일곱 개의 불가사의야 이번에? <coughs> 축축상 타케의 여동생은 그 일곱 가지. <laughs> 씨, 미쳤네. 무슨 막꼭질이야? 아니, 나는 당신을 이끌어주기 위해 여기에 왔습니다. 왜 날 돕기 원하지? 아니, 난 당신을 이- 그냥 해보고 싶었어. 그럼 조사를 시작하시오. 짐들을 보자. 전래. 아, 미친. <coughs> 자고지랄이야. 공포에 죽어라. 전라의 거인은 안 나올 것 같아. 진격의 거인이 아니야. 전라의 거인. 앙? 어? 퍼즐입니다. 몰라. 아, 됐어, 존나. 아, 됐다고, 이씨. 자야, 어! 무한이야. 퍼즐입니다. 무한의 복도. 밤마다. 아, 됐어. 존나 뻔해. 하지만 이걸 보시는 분, 어? 됐다고, 이씨. 퍼즐입니다. 게이. 첫 번째야? 전라의 게이가 나오는데, 남학생들을, 아, 미친. 범죄자는 미친. 퍼즐입니다. 퍼즐입니다. 게이. 두 번째야. 안 돼. 아, 그, 그거잖아. 아, 세 번째야. 아, 아이씨. 아까 그 새끼야.
들어가면 따먹히겠지 뭐. 어떻게 하셨죠? 완전 미친 학교잖아 이거. 여태 나온 게이 새끼랑 어, 똑같은 놈 같은데. 씨. <coughs> 안돼. <coughs> 세 번째다. 이 학교의 여섯 번째입니다. 학교의 동상이 달린다고 합니다. 설마 남학생들은? 그걸 목격한 남학생들은 따먹힙니다. 임신하다군요. 뭐 하는 거야 여기? 위험한 곳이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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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 학교의 일곱 번째입니다. 어떤 계산, 계단에서 소녀가 우는 소리를 낸다고 합니다. 그녀로군. 그렇습니다. 오케이, 일단 그 달, 다른 어? 불가사의를 최대한 피하면서 접근해야겠어. 무슨 말인지 알지? 여기야? 아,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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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바뀌었다. 아, 아니네. 뭐야 이거? 어? 계속 어? 뱅글뱅글 돌잖아. 다섯 가지, 아, 다섯 번째 불가사의로군요. 미친, 탈출은 어떻게 하지? 걔한테 다 막혀. 아, 아, 엄마. 그 말은 당신 뒤에 있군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게이한테 먹혔어. <coughs> 이 나야. 아, 선생님. 뒤지고 싶니? 아니요. 사 년 동안 어, 오빠랑 미술과 갔는데 중간에 술 취하는 미친놈한테 납치당해가지고 미사, 어, 오빠랑 한 시간 동안 뭘 뻔해가지고 애 낳아가지고 결혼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살고 있어요. 애는, 애도 있어요. 음. 음, 음. 엄마! 애가 그 애라고? 네, 네 살이에요. 한 시간 동안, 어? 팔팔하니 이십일 세기잖아요. 그렇군, 일만. 그 애는, 음, 잘해줘라. 응, 거, 음, 일한다고 맨날, 어? 혼자 두지만 말고. 부모는 절대 두면 안 돼! 어? 그리고 도덕심을 길러줘. 네. 그거보다 이번 학기에 수양회 가자, 가야 되지 않겠니? 네, 하지만 애도 길러야 돼요. 사인. 알았다. 인생 시벌. 선생님이 욕을 하고 지랄이야. 애를 키울 무렵 학교는 정말 싫었어. 학교라는 교도소에서, 어? 교실이라는 감옥에 갇혀 교복이라는 죄수복을 입고 출석부라는 죄수 명단에 올라 학번이라는 죄수 번호를 가지고 공부라는 벌을 받고 졸업이나 석방을 기다리기에. 하지만 나 가야 한다. 오빠는 게이들한테 따먹혀가지고 내가 그녀 성서로 그녀를 성불시켜야 한다.
이것은 도시에 버려져 있는 폐교이다. 하지만 사 년 전만 해도 난 이 학교에 다니고 있었어. 어, 이 학교는 그날의 이 일 때문에 더 이상 등교할 수 없게 돼가지고 가지 않았는데, 하지만 난 다시 여기에 오게 되었다. 어, 내가 학교에 오지 않은 며칠 뒤 학교의 일부 건물이 무너져 많은 사람이 죽을 것이다. 하지만 다시는 떠올리지 않, 않고 싶을 일, 잊을 수 없는 모두 너무나 많은 것을 가져가 버린 사건. 하지만 그 일은 타케 이테하시의 여동생을 가져가 버렸다. 하지만 그 여동생은 나한테 문자를 보냈다. 여기서 기다리고 있다고. 하지만 처음에는 누군가의 장난이라고 생각했는데 나에겐 질 낮은 장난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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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쓸 말이 없다. 여기도 많이 변했구만. 역시 밤에 오니까 조금 무섭소. 여기는 도시에 버려져 있는 폐교이다. 야, 이 새끼. 그만. 아, 타케 이테하시의 일품 여동생의 사진이야. 오빠는 이 사진을 보면 반드시 찾아야 한다고 흥분하곤 했지. 타케 이테하시에게 어, 너무 빚을 지는 게 너무나, 너무나도 싫었을까? 그랬을 거야 아마도. 잠겨있어. 미친. <coughs> 미쳤다. 인생은 첫 번째가 아니라 여기 뭐야? 구사브. 어, 미친. 잠겨있다. 아, 잠겨있으면 game over. 문은 잠겨있다. 근데 이 문을 부숴야 될 것 같다. 부숴. 내 이름은 주코스인다. 평범한 열여섯 살 소녀다. 겉으로 보아서는 나는 그저 평범한 중학생에 불과하다. 하지만 나는 다른 평범한 사람들은 가지고 있지 않은 저주받은 것을 가지고 있다. 그것은 편집증이다. 어, 일단 들어가 보자. 지금이라니, 어? <coughs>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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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합니다. 뭐, 멋대로 때려서 방망이가 멋지길래 쳐보고 싶어서 그게, 아, 사람 죽이려고? 아, 아니 미안해. 고함이나 질러서. 난 이 학교 관계자는 아니야. 이나라고 해. 잠깐 사람을 찾고 있어서. 너는? 시시시시시야. 아, 그래. 시시시시시시시. 넌 왜 여기에 온 거야? 혼자서 위험하잖아. 아니, 시시시시가 아니라 시시시시야. 아, 그래, 미안. 시시시시시시시. 시시시시가 아니라 시시시시라니까? 아, 그래. 시 아무개. 나 전에 여기 <coughs> 이 학교에 다닌 적이 있어가지고 소중한 물건을 찾는 중이야. 아니, 못 찾았어. 찾을 때까지 돌아갈 순 없어. 그게 뭔데? 여자친구.
어, 너 혹시 오빠 있니? 응, 다케 이테하시라는 어, 병신 같은 오빠가 있어. 찾았다. 난 널 찾고 있어. 왜? 너 귀신이야. 니네 오빠 뒤졌어. 헉. 죽어라! 오메 씨발. 방금 그 책으로 날 죽이려고 한 거야? 응, 크. 살려줘. 너너 죽어야 돼. 그래야 이 게임이 끝나. 하지만 이, 이 나를 어? 쉽게 쓰러뜨릴 순 없을 거야. 어? 여긴 내 나와 말이라고. 일곱 가의 어, 이제 불가사의 중에 최강자의 불리는 이 몸이야. 퍼즐입니다. 너 뭐야? 아니, 나는 당신을 이끌어주기 위해 여기 왔습니다. 어, 뒤짐. 천국이로군요. 너 엄청 세구나. 퍼즐입니다. 우리 오빠의 고환함은 어떻게 되는 거지? 이제 이 마을의 저주는 모두 풀렸어요. 우리 오빠의 항문함은 어떻게 되는 거지? 이로써 마을은 평화롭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오빠의 방광암은 어떻게 되는 거지? 자, 이제 돌아가십시오. 시발놈이. 아, 퍼즐. 고생했다. 하시노의 여동생이여. 당신은 이 우리에게 왜 이런 것을 시킨 거죠? 이제 우리 앞 오빤 고추에 암 걸리고 개들에게 당해서 움직이지도 못해요. 널 사랑하니까 어쩔 수 없단다. 어머, 결혼하자. 너, 네. 그렇게 황제님과 린나는 결혼해서 애 낳고 잘 살았다고 했다. 아, 세상에. 뭐야? 미쳤네. 씨발. 끝! 가까이 가보니 그건 아버지였어. 아버지가 바닥에 누워 계셨다.
아버지가 이런 곳에.
오늘은 이상한 느낌이야.
아버지, 아버지 일어나세요. 왜 이런 곳에 누워 계세요?
발밑으로 기분 나쁜 축축함이 느껴진다.
뭐? 뭐지? 물인가?
축축함을 액, 정체 모르는 액체의 냄새를 맡아봤다. 비슷한 냄새, 뭔가 기묘한 짠맛, 걸쭉한 느낌. 그리고 왠지 본능적으로 그것은 땀이었다. <laughs> 씨발. 와, 진짜. 하하하하. 아이씨. 와, 이거 뭐야, 와.